먼저 배토기를 조립합니다. 배토기 조립은 공구는 필요가 없고요. 여기 써져 있는 좌우만 잘 확인하셔서 좌우만 잘 확인하셔서 조립하시면 됩니다. 먼저 이 육각 모양 끼워주시고요. 왼쪽, 왼쪽, 왼쪽 줍니다. 그 다음 이 간격을 조절하는 이 부분, 원하시는 폭으로 조절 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다음은 좌우 바퀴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 바퀴와 바퀴축 통과해서 넣어주시고 동봉되어 있는 볼트, 볼트를 조여줍니다. 볼트를 십이 밀리미터로 조이시면 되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공구가 있어서 임팩으로 조이신, 조이는데 없으신 분들은 이 동봉되어 있는 공구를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. 여기 핀, R핀하고 이 축 연결하는 핀이 있습니다. 좌우가 없으니 로타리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
로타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카메라에는 안 잡힐 텐데 아래쪽으로 보면 왼쪽이라고 써 있어요. 왼쪽이면 이건 오른쪽이니까 왼쪽 거 준비를 하고요. 여기 왼쪽이라고 써 있습니다. 다음 연결합니다. 마지막으로 핸들을 연결합니다. 이 볼트를 빼서 이곳에 끼우거나 이곳을 끼우는 거에 따라 핸들의 높이가 달라집니다. 엔진오일을 주입합니다. F 삼백 조립 완료 후 시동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보이시는 온오프 밸브 on으로 하시고요. 기름 연료 밸브 여기 아홉 시 방향으로 하시면 on, 그리고 이쪽에 초크 당기고 밀고, 당기는 상태에서 recoil을 살짝 당기고 이 상태에서 당겨서 걸어줍니다. 지금은 열받은 상태라 초크가 열리니까 시동이 걸리지 않았고요. 밀어놓고 다시 시동 가지게 됩니다. 악셀이나 레버 그래서 여기 클러치, 클러치를 잠가주세요. 클러치 잠가야 돼요. 작동하게 됩니다.